안녕하세요. 곽수연입니다. 오늘은 테스트차 우리 첫 회의를 오디오로 남겨보자 해서 제가 마이크를 켜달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여기 모신 분 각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청의 형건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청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우 박건호입니다.
네, 오늘 건우건우와 함께 또는 건우스 이렇게 함께 하고 있는데요. 우선 형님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저 형님, 아우님 이렇게 부르거든요. 제가 호명을. 형님, 오늘 모임은 어떤 모임인가요?
저희가 이제 은평에서 나고 자랐던 청년들 또는 이제 은평에서 활동했던 청년들이 이제 은평과 나를 주제로 해가지고 책을 한번 써보고자 아예 기초적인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음, 그렇군요. 아우님, 책을 쓴다는 거에 대해서 어떤지.
일단 책을 쓴다는 것 자체가 저희가 생각하기엔 너무 어려운 작업이잖아요. 뭔가 대단한 사람들이 쓰는 책이고 뭔가 책을 쓴다는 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인데 제 이야기가 글로 남아서 누군가한테 전달된다는 게 저는 지금 되게 설레요.
네. 네네. 네. 네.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이 동네 청년들이 동네에 대해서 책을 쓴다라는 거는 사실 낯선 개념은 아니었어요. 왜냐? 형님, 처음 듣는 개념인가요?
처음 듣는 건 아니고 최소한 한 이천십사 년도 그쯤부터 시작을 했었죠.
네. 언젠간 책을 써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셨죠?
네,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로부터 그런 얘기를 <laughs> 그렇게 들으셨나요?
제 사회를 맡고 계신 분 통해서 들었습니다.
네. 그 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던가요?
우리가 은평에서 활동하는 것을 이제 홍보하는 차원에서 책을 한번 써보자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납니다.
그때 거부감이 없으셨는지.
그때는 진짜 막연하다 보니까 하면 재밌겠네 라는 생각이 있어서 크게 거부감은 없었습니다.
네. 아우님은? 아우님도 책을 써야 된다 하니까 아주 긍정적이고 심지어 기획안도 잘 쓰셨는데 어떤 <laughs> 느낌으로 시작을 하셨나요?
어, 저는 이렇게 책을 써보는 경험이 뭐 없던 건 아니어서 글을 쓴다는 것 자체는 거부감이 없으니까 전 너무 신났는데 저희가 옛날에 청, 이 청청 활동을 하면서 백서를 작성한 적이 있잖아요.
네. 아, 네. 네. 그쵸.
청청 백서 작성할 때 저는 제가 많이 한 건 없지만 보면 그 결과물을 보고 야, 이렇게 기록을 남겨가지고 홍보를 할 수 있구나.
음, 음,
그때 좀 재밌게 하나의 지평이 열린 느낌이 있어서 이번에 또 책을 작성, 우리 저희가 적, 적게 되면서 또 어떤 지평이 저한테 열릴지 저는 좀 기대가 됩니다.
음, 음. 네.
그 오늘 여튼 만나자, 우선 와라 그래가지고 오셨는데 오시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형님?
나는 책을 어떤 주제로 써야 될까 이런 거를 좀 생각하면서 왔습니다.
음, 아우님은요?
아, 기획서 써, 다시 다시 잘 써봐야겠다. <laughs> 아니, 제가 기획서를 써가지고 먼저 두 분께 드렸는데, 아니 너무 거창하게 써가지고, 아이 뭐 국회의원 선거 나가는 사람 마냥 뭐 나라가 어떻게 돼야 되네, 뭐 세상이 어떻게 됐네.
네. 네. 응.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린 지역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음. 아, 청년의 패기로 그냥 막 하시면 되죠. 할 수 있다 이러면서. <laughs>
근데 아직 조금 더 배워야 되는 부분이 많아서 <laughs> 네, 제 생각을 뭐 가탄없이 얘기할 수는 있지만 그걸 글로 적어서 남긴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바꿀 수가 없는 거잖아요.
어, 그렇구나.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하게 더 알아보고 해야 되는 차원이라 지금은 조금 더 작은 단계에서 제가 진-, 실제로 느꼈고 경험해봤던 것 수준에서 먼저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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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본질적인 질문인데 이 글로벌 시대에 어떤 동네를 기반으로 활동한다는 게 사실 어폐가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자, 저 출생지가 어디세요, 형님?
저는 은평구에 있는 청구성심병원입니다.
<laughs> 천구백삼십 병원. 아우님.
아니, 이거 병원으로 말해야 되는 거예요? 저 성모병원이요.
성모병원이니까. 아, 그, 나는 없어진 병원인데 그 지금 메가커피 된 자리에 그 응암역에서 메가커피 있잖아. 옛날에 거기 무슨 병원이었거든요.
네네.
음, 저 거기서 태어났고 저는 역촌동 태어났어요.
음.
역촌동. 나고 자란 데는 어디세요, 형님?
저는 거의 다 역촌동에서 자랐습니다.
아우님.
저는 이제 좀 긴데 구로에서 태어나서 저기 또 구, 구로 옆에 잠깐 살다가 이제 한 유치원 때쯤에 시골 갔다가 수원 왔다가 또 이제 서울 올라와서 또 구로 살다가 이제 한 중학생 때쯤에 은평에 와서 쭉 살고 있거든요.
네. 아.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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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서 좀 다행히 이제는 은평에 산 게 제 인생에서 가장 길게 산 곳이라 드디어 그렇게 되어서 이제 좀 은평이 가장 익숙하죠.
아, 드디어. 어. 네.
가장 반-, 정겹고.
응. 아니, 어, 이걸 들으신 분들이 과연 우리를 궁금할까 하지만 저 이 셋은 어떻게 만났습니까, 형님?
일단 저랑 이제 사회자님은 저희가 중학교 한 이, 삼 학년 때 이제 방과후로 만났고, 제가 아우건우를 처음 만났을 때가 이천십팔 년이었었는데, 그 전에는 제가 이천십칠 년도 당시에 이제, 어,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청년위원으로 하고 있었는데, 그 청소년 참여위원 쪽이었나?
음. 음.
거기 예산에 저자가 바꿔놓더라고요.
네.
저랑 동명이인데 이, 이 친구 되게 대단하네 하고 넘어갔다가 일 년 뒤에 이제 만나게 된 거죠. 그 대단하신 분을.
음. 음.
그래서 되게 재밌더라고요.
음. 아우님은 도대체 어떻게
어, 방금 전에 비화를 들으니까 또 재밌는데요.
잊었던 과거다, 그쵸?
<laughs> 예.
어.
까먹고 살던 과거인데 저도 이제 곽 선생님하고는 이제 사회자 보시는 곽 선생님하고는 예전에 자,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라디오 녹음을 한다는 거예요.
맞아. 음. 음.
같이 집에 걸어가는데, 야, 너 라디오를 한다고?
음. 생생합니다.
거, 거, 거기서 뭐 하는데? 뭐 역사 얘기하고 뭐 정치 얘기하고 그런 거 너무 관심 많았던 이제 열여덟 살의 박건우는 나도 데려가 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네. 그쵸.
그래서 갔는데 이제 저는 방송국 라디오를 기대해 생각을 하고 막 on air 기대하고 갔는데 그건 아니고 이제 작은 마을 동네 스튜디오를 빌려서 하는 곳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동네 주, 동네 형들하고 그러니까 라디오 녹음을 하는 거예요.
어. 네. 음. 음.
어, 재밌다. 어, 이런 얘기 그냥 가탄 없이 하는구나.
음. 음.
아, 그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하고서 이제 나와서 음, 어, 얘기하고 있는데 그때 딱 피자와 함께 등장을 하시면서 피자로 저를 낚으셨죠.
<laughs> 나야, 나.
<laughs> 그래서 피자 맛있게 먹고.
그, 그 당시 내가, 어, 일 인 일 판.
<laughs> 그쵸.
청년, 청, 남자들은 일 판 못 먹으면 무시.
그때 그랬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도 건우 형하고는 말씀하신 것처럼 십팔 년도, 십팔 년도 때 저희가 그때 당시 오십 플러스 센터 서브 캠퍼스에 자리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 앉아가지고 이제 그냥 음, 뭐 누구 온다던데 하고 이제 밖을 보니까 되게 마른 남자 한 명이 와요.
응. 응. 맞아. 응. <laughs>
엄청 말랐어. 엄청 말라가지고 야, 저 사람 되게 말랐다 하고서 뭐 상관없는 사람인 줄 알고 그냥 가는 줄 알았는데 쓱 와가지고 막 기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
그래서 아, 저분이 오신다던 나랑 동명이인 박건우 형이구나. <laughs> 그렇게 서로 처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니, 내가 제일 궁금하지. 곽수연은 왜 얘네들과 함께 하는가? 내가 좋아하는 건 티나요? 내가 되게 좋아하는데, 청년들, 청소년들.
그럼요.
근데 좀 까칠하잖아. <laughs> 근데 내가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난 재밌어 하고, 그다음에 혹자는 곽수연은 청소년이나 청년들이랑 있으면 얼굴이 표정이 바뀐다고 하는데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우선은 고마움이 있죠. 음. 고마움이 있고, 기본이 우리 오, 육 년 아닌가? 형님은 중이 때 만났잖아.
네.
중이면 몇 살이야? 열다섯 살이지. 십 년 넘었어. 아우님도 십, 거의, 어, 그렇지.
저도 올해가 딱 십 년이죠.
우리 십 년 안 되면 이제 이 년도 아닌 거지.
저 이제 십 년 안에 안 쳐주죠. <laughs>
그런 거지. 그래서 나는 함께 하는 거 좋고, 그다음에 함께 한다고 해도 내가 맨날 맨날 같이 하는 거 좀 되게 선호하지 않잖아요. 뭐 일로서 한다면야 매우 성실하게 하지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만 만나도 좋다고 하고, 어, 저는 좋고, 사실 알고 보면 제가 많이 허부를 했던 거죠. 오도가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진짜 제가 누구를 막 소개시켜 주잖아요.
네.
그러면 어때요? 형님?
좋죠. 저는 인맥이 늘어나는 거니까요.
아우님은?
어, 저는 요즘 사람을 만날 때 좀 두려움이 있거든요.
아, 그치.
아무래도 세상이, 세상이 그렇게 막 흉흉하지 않다는 걸 알고는 있지만 이제 미디어를 통해서 너무 무서운 세상을 접하게 되고 다른 사람이 막 너무 나쁜 사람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선생님 소개해 주신다는 거는 한 명의 공증인이 있는 거잖아요.
그치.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이 사람 괜찮다.
아, 아.
곽, 곽 선생님이 공증해준 사람이다. 괜찮은 사람이다. 그럼 저는 더 부담 없이 저를 더 열어서 보여줄 수 있죠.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에서 저는 이제 좀 더 좋죠.
오케이.
그렇지 않은 경우에서 사람을 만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조심스럽고 무슨 얘기를 해야 좋아할지 모르겠고 음, 이제 좀 더 약간 의미 없는 그 형상 만지기라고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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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요, 의미 없는 얘기 좀 하고 얘 좋아하는지 반응 보고 그런 게 좀 덜하니까 피곤함이 좀 덜하죠.
음. 아, 그렇죠. 그쵸. 아무래도 정말 말 그대로 네트워크 아니야. 우리는 이제 굳이 말하면 뭐 학연지연 혈연 중에 하나는 거의 겹치겠지만 그 중에서 이제 지연으로 가는 거지.
네. 그렇죠.
얘 은평구 사람이야? <laughs> 이러면 그냥 소개시켜주면 끝나는 거지. 그, 그, 다시 이제 앞으로 가서 음, 책을 같이 쓰기로 했고 들어보니 굳이 싫어하는 것 같진 않고 제가 또 몰아가는 게 있잖아요. 근데 들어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관심이 있어하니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 어, 두 분이 생각했을 때 향후 해야 되는 계획 또는 뭐 세 분만 쓸 건 아니잖아요. 아니, 저도 책을 쓰긴 합니다만 제가 책을 쓸 거는 아주 그냥 뭐 제가 중심은 아니니까 함께 하는 거고 두 분이 앞으로 향후 계획 또는 필요한 분? 필요한 분? 뭐 같이 할 사람? 이런 뭔가 홍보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형님.
네, 일단 저는 제가 일단 은평에서 다양한 청소년들을 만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 친구들이랑 이참에 한 번 더 연락하면서 저희가 썼던 책 보여주면서 이제 피드백이랄 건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읽어보게 하면서 또 연을 이어가는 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아, 책 자체가 이제 뭔가 미디어가 돼서 기존에 함께했던 친구들을 더 연락할 수 있는 수단이 된다.
네, 네.
이렇게 책, 그쵸? 그러니까 책을 만드는 과정에서 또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 아우님은?
일단 은평에 은평 쪽에서 내, 내 얘기 좀 해보고 싶다.
음.
뭐 친구들 좀 만나보고 싶다.
음.
뭐 부디 연락 한 번씩 주시고요.
어, 그러니까 작가, 어?
또 그쵸, 작가 아, 아니면 하다못해 뭐 내 사진 보여주면서 은평이 어떻게 된다.
함께 글 쓸 사람 연락 주세요. 또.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 그림 보여주면서 뭐 하고 싶다. 다 좋습니다.
오케이.
연락 주시고요.
네.
또 이런 글을 또 한번 내 출판사에서 출판해보고 싶다.
아.
또 한번 같이 이런 걸 이런 의미 있는 길을 하고 싶다.
음.
또 그, 그분들도 감사히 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이런 행위를 즐겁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면 뭐 그런 거 다 상관없이 연락 한번 주셔서 같이 만나서 또 이런 글도 한번 읽어서 피드백도 주시고 뭐 재밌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면 누구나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오늘이 첫 회의, 첫 회의니까 다 열려 있다.
네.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책은 뭐 집필은 대충 언제쯤 완료되는 걸로 생각하시나요? 올해? 내년? 올해 안에 책은 나오나요?
올해 여름방학 때 이제 저희가 책을 만들려고 이제 약간 공동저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그 친구들이랑 빠삭하고 피드백 받는 것까지 다 해서 구월 초쯤으로 예상을 해볼 만.
음. 음. 아무래도 이제 청소년, 청년이다 보니까 방학 기간을 중심으로 가고, 그래도 뭐 여러 명이 하는 거니까 빠싹하자.
네.
아, 좋습니다. 함께 하는 거. 아, 제가 또 잘 받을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잘 받아오겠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네. 혹시 뭐 저에게 궁금하신 질문이라든가 뭐 있으시면 하나씩 해주시면 <laughs> 제가 선별해서 대답을 하겠고요. 네. 형님. 패스 좋습니다.
네, 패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님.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은평에서 있는 시간보다는, 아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은평에 있는 시간보다는 다른 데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다른 동에서 일하고 이제 은평에서는 쉬고 친구들 만나고 하는 경우만 있는데, 지금 이제 은평에서 일을 하시고 은평에 계속 계시잖아요.
음. 음흠. 아, 그쵸.
아, 선생님도 은평에 계시다는군요. <laughs> 은평에 계시던 시간이 저보다 훨씬 기신데 은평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장점, 단점 같은 게 있으시다면, 네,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는 장단점과는 또 다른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또 궁금하네요.
음흠. 저요? 어, 저는 되게 가치 중심적인 사람이라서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은평에는 사람이 많다는 게 장점이고, 그 사람도 오래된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까 이제 이 시대에 사실은 어느 지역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거든요.
음.
저희 집안만 봐도 이미 어느 어느 사람들은 한국 사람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다 같은 가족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리고 지금 과학의 발전으로 얼마나 많이 다니고 뭐 멀리 할 말 할 것도 없이 저만 해도 얼마나 해외를 나갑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곳에 깊게 뿌리를 내리고 산다는 것 자체가 귀해진 거죠. 이게 그거는 역사잖아요. 그 사람의 몸과 시간을 같이 바쳤던 게 있으니까 좋고, 지금 뭐 은평이 제이의 고향이라고 하는 아오 박건우님도 계시지만 그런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우리가 다녀보면. 그래서 저는 장점이다라고 하나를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 뭐 K culture, 뭐 K 요즘 다 붙이면은 국뽕이네 할 정도로 K, K, K 하는데 실제로 K가 관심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제가 기억할지 모르지만 코로나 이후에 바로 그냥 풀리자마자 해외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야, 물 들어왔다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그 물은 곽수연 내일 모레면 오십을 향하는 이런 우리 세대가 아니라 여러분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의 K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또 그 기반, 물리적인 기반은 은평이나 이렇게 로컬한 데에서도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물론 그들이 말하는 K는 아시죠? 유튜브와 오티티의 K이고 그거는 서울의 K이고 서울에서도 강남, 특히 이 호선 라인 어디예요? 홍대, 코엑스, 성수, 그 다음에 센터인 시청 요런 데 라인으로 다니거든요. 안전하니까. 하지만 그래도 역사성이 있는 K는 또 지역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 거죠. 그래서 글로컬이라는 키워드 하나, 그다음에 사람이 산다라는 게 저는 은평의 장점이고요. 단점도 엄청 많죠. 뭐 물리적으로, 지리적으로 단점도 있는데 제가 오죽하면 야, 통일시켜서 교통의 요지인 은평 좀 돼보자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who knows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리한 질문. 자, 오늘 정말 저희가 그 인터넷 방송국 대한미디어 활동을 하는 청년들이랑 하니까 뚝딱 나오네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녹음을 해보는 거고, 이게 스튜디오가 아니라 사무실에서 한번 테스팅하느라고 해서 소음들이 길가에 있는 차 소음들이 나올 텐데 아무튼 그건 양해를 구해주시고, 요거 제가 아마 쓸 것 같은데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이 밑에 댓글이나 뭐 이런 걸로 주시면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까요?
네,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마칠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